나는 이제 자전거를 좋아하고 운동이란 운동은 다 좋아해. 빠. 나는 솔크고 언제 왔는지는 잘은 기억 안 나. 근데 그때가 아마 크리스마스였을 거야. 그래서 그때가 솔크였거든. 그래서 그냥 생각나는 닉네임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솔크로 지었고. 내가 한 8시 30분쯤에 우이천에서 자전거를 타고 잠수교에 왔는데 거의 40분 정도 걸렸어. 휴일이었고 요즘 라이딩을 되게 많이 안 나갔었어. 그리고 심심했고. 아, 눈부셔. 보통 장거리는 두세 번? 근데 장거리에서 내 기준은 거의 잠수교까지 오는 거? 단거리는 뭐 중랑천 정도? 자전거가 많이 고물이라서 무거워.
아, 진짜?
핑계는 아니야. 내 기억엔 두 발 자전거를 탄 게 4살? 그 전에는 이제 네 발 탔었고 페달 없는 밸런스 자전거, 밸런스 바이크? 그거. 그래서 어릴 때 이제 탈 때 중심을 잡게 도와주게끔 하는 자전거가 있어. 팔로 이렇게 굴. 일단 자전거를 타면 나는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 되거든. 내가 원하는 곳이든 어디든지 갈 수 있고, 평지를 가든 내리막길을 가든 뭐 개천을 가든, 그리고 여러 가지 모험을 떠날 수 있어.
프로젝토리도 하나의 약간 모험관이 되겠네.
맞아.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그러니까. 빼야 되잖아. 안녕. <laughs> 여기에 전시돼 있네. 내가 만들고 볼팍한테 줬는데.
아, 진짜?
응.
솔크는 garage에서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고 목공을 아주 전문적으로도 잘 하고 있는 멤버야.
안녕. 내가 좋아하는 건 여기 있는 나무 목재. 응.
처음부터 그랬어?
처음부터 하기보다는 한 다니고 한 2주 1개월 후?
여기 재료 엄청 많은데 나무가 제일 좋았던 이유가 뭐야?
자르고 붙이고 할 수 있으니까.
자르고 붙이고
단단하고. 나무를 이용해서 많이 만들었었고, 일단 처음에 왔을 때는 일단 무기류부터 한번 만들어봤어. 해피킬. 해피킬. 이거? 그냥 만든 칼이야.
솔크 무기 만드는 거 좋아한다고 들었는데.
여기 와서 가장 많이 만들었던 게 아마 무기일걸? 뭐 딱총이라든지 그냥 이렇게 총 모형이라든지, 그리고 만드는 거나 이렇게 뭔가 드릴을 받고 자르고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 발판은 엄마가 좀 작으니까 식탁에 앉았을 때 그냥 발 대곤 하고, 사다리 있거든? 사다리 만든 거? 그 사다리는 그냥 내가 집에서 뭐 손 안 닿는 거 있을 때 타고 올라가가지고.
어, 그럼 진짜 쓰고 있는 거야? 솔크가 만든 거?
응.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거 이렇게 표출을 할 수 있으니까. 내가 주로 쓰는 공간 garage. 뭐든지 할 수 있는 공간? 때로는 크루의 도움을 받긴 하는데 도움을 받지 않고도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공간. 위험한 작업이나 뭐 자르고 할 때 쓸 수 있는 공간?
솔크는 실패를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멤버라고 생각해. 본인이 프로젝트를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생겨도 스스로 다시 생각을 해보고 계획하고 설계를 하는 편이야. 예를 들자면 목재 책상 다리를 연결했을 때 책상이 흔들려서 혼자 잠시 고민을 해보더니 다른 목재를 또 연결해서 오히려 튼튼하게 만들기도 하고 잘 진행하고 있어.
지금은 자전거 만들고 있어. 자전거 모형?
자전거를 굳이 만들려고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?
자전거를 좋아하고 친구한테 자랑. 이거는 포토샵에서 A4 용지 하나로 자르면 너무 만들기 힘드니까 이렇게 각 부분을 나눠서 쪼개고 이 한 곳당 A4 용지 해서 다 뽑고 다 붙인 거야. 이제 자전거를 본격적으로 만들려고.